코로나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IMF에서 발표한 순위가 일본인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이 최근 내놓은 세계 경제전망 보고서를 보면 한국의 올해 GDP 예상치는 1조 5,868억 달러로 세계에서 10번째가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한국의 GDP가 10위권에 들어가는 것은 2018년 이후 2년 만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감안하면 한국의 10위 탈환은 더욱 돋보이는 결과인데요. IMF는 이번 경제전망 보고서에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4.4%로 한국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1.9% 수준으로 예상했습니다. 나라별로는 인도 마이너스 10.3%, 프랑스 마이너스 9.8%, 독일 마이너스 6%, 이탈리아 마이너스 10.6%, 스페인 마이너스 12.8%, 러시아 마이너스 4.1%, 브라질 마이너스 5.8%, 멕시코 마이너스 9%, 미국 마이너스 4.3% 등 대부분 역성장을 예고했고, 일본 역시 마이너스 5.3%로 급격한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이 같은 결과가 달가울 리 없습니다. 대한 수출 규제로 한국 경제에 위기가 올 줄 알았건만 위기는커녕 K방역으로 오히려 코로나의 영향을 가장 덜 받은 국가가 되었고, 일본의 경우 천문학적인 투자를 감행한 도쿄올림픽이 무산되면서 생돈 90조 원의 손실을 보게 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의 경제는 고인물 그 자체입니다. 야후재팬에 올라온 최근 일본 언론을 살펴보면 세계 단연 꼴찌 성장에서 탈출하는 것이 일본의 최대 과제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장기간 세계 단연 꼴찌 성장, 지금이야말로 정치가 나서야 한다. 일본 최대 과제이다. 일본이 선진국임에도 세계 단연 꼴찌 성장이라는 것이 큰 문제다. 디지털청을 만든다. 휴대전화 요금을 낮춘다. 불임치료에 보험을 적용한다는 식의 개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근본적으로 크게 잘못하고 있다. 정치의 중요한 과제는 일본 꼴찌 성장의 원인 규명과 개혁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일본은 대단한 나라라는 자아도취식의 자만과 덜렁이 인식을 고쳐 현실을 냉정하게 인식하고 위기감을 가져야 한다. 이 저성장 추세가 계속된다면 일본은 세계 경제 3류 국가, 심지어 4류 국가로 전락하고 만다. 일본의 가장 큰 문제는 장기간 경기 침체로 사람들이 부자가 되었다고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은 GDP가 성장하지 않은 탓이다. 전체 경제가 확대되고 있지 않다면 인구가 변하지 않는 한 개개인이 부자가 될 리가 없다. 재정 적자가 극대화되면서 국민들이 불안감을 가지는 것도 당연하다. 경제가 성장하지 않은 탓이다. GDP가 성장해야 한다. 세수는 늘지 않는데도 사회보장을 중심으로 세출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에 누적 적자가 늘어났다. 다른 나라에 비해 주가가 침체된 것도 GDP가 성장하지 않은 것이 이유고 연금의 지속 가능성의 문제도 그에 기인한다. 일본은 긴축 재정과는 정반대에 있는 나라다. 최대 규모의 재정 투입의 결과가 40년간 세계 단연 꼴찌 성장인 것이다. 일본 정부는 각성해야 한다는 주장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기사가 나오면 일본인들은 현실 부정을 하기에 바쁜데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네티즌들은 웬일인지 객관적으로 일본 정부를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자면 지금의 일본은 저출산, 고령화, 게다가 취직 빙하기까지 40대 가장이 경제를 지탱하고 있다. 먼저 취직 빙하기 세대를 구축한 베이비붐 세대의 책임이 무엇보다 무겁다. 이로 인해 30, 40대에 아이를 키울 여유가 없고 결혼해도 애는 낳지 말자는 사람들이 늘어났다. 현재에 있어서는 코로나 우울증까지 텔레비전 미디어가 코로나 불안을 과도하게 부추겨 경제를 위축시키고 특정 업계는 도산의 폭풍이다. 확실히 일본은 서방 국가들보다 코로나 감염 상황과 대응 상황은 양호하지만 어쩐지 경제 회복은 단연 꼴찌이문이다. 지난해 GDP 수준으로 돌아갈 때까지 몇 년이 걸릴 것이므니까. 일본의 경제 성장이 저해된 요인으로 엔고가 있는 것은 사실이문이다. 그러나 이외에도 여러가지 요인이 있는 것은 분명하문이다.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노동력 부족, 인구 감소에 따른 소비 감소, 생산성의 침체, 기업의 노동 분배율 하락에 의한 급여 수준의 저하와 내부 유보 확대 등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세계 제1의 저성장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불행히도 현재 일본은 경제 성장이 아니라 젊은이들이 희망을 갖고 일하기 어려운 나라가 되어 있음이다. 향후에도 개선은 기대할 수 없을 것이문이다. 기사에서 일본인들의 자뻑을 줄여야 한다고 했는데 우수한 일본 국민은 없음이다. 비생산적인 조직에서 직무에 종사하고 있으니까 아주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문이다. 잃어버린 30년의 원인은 간단히 말하면 역대 정부가 무능하기 때문이문이다. 국채를 발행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지만 발행한 국채를 GDP로 바꿔나갈 필요가 있음이다. 경제 규모에 비해 부채가 너무 많이 평가되는 것이문이다. 일본 정부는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 국채를 낭비하고 신규 산업의 개척과 필요한 규제 완화, 과학의 발전에는 사용하지 않았음이다. 아무런 투자도 하지 않으니까 성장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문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같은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보통 한국 깎아내리기에 열을 올리는 댓글들은 많아도 자국의 무능함과 저성장의 원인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반응들은 많지 않았는데요. 이 같은 반응들이 올라온다는 것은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게 하는 방증입니다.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일본에서는 인권 또한 문제로 불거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이 그렇게 싫어한다는 국제사회 공론화로 일본의 망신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유엔이 후원하는 인권 전문가 패널에서는 일본이 카를로스 곤 전 르노 닛산 사장을 억류한 것은 잘못이라며 일본 정부의 보상과 기타 배상 등을 촉구했습니다. 유엔 구금 실무그룹이 발표한 의견서에서는 2019년 4월 4일부터 25일까지 카를로스 곤 전 회장에 대한 자유박탈은 자의적이었다면서 곤 전 회장과 관련한 상황을 지체 없이 수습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 결정은 일본 검찰이 곤 전 회장의 탈출을 도왔다고 주장하는 미국인 마이클 테일러와 그의 아들 피터의 송환 가능성에 대한 일본 국내외 법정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실무그룹은 곤 회장이 밤낮으로 독방에 감금돼 신문당했으며 법정 변론에 대한 접근을 거부당했다는 곤 회장, 그의 대리인들의 주장에 주목했습니다. 결국에 곤 회장이 일본에서 도망간 후 국제사회에 호소하자 일본 정부의 치부가 전세계로 까발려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 역시나 이에 대해 묵묵무답 일체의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일본 원래 이렇습니다. 지들 불리한 일에는 갑자기 말문이 막혀버리면서 합죽이가 되어버리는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닌가요? 맞습니다. 일본은 특히나 한국과 관련된 일에는 합죽이 전술을 구사하다가 동문서답으로 마무리 짓고는 합니다. 최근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일본 정부가 군함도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록 후 2년 내로 역사적 사실을 명시하겠다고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2012년 조사한 탄광 강제동원 조선인 사망자 피해 실태 기초조사에 따르면 1943년부터 1945년까지 2년 동안 500명에서 800명가량의 조선인이 군함도에 강제징용돼 노역을 했습니다. 당시 노역을 했던 조선인들 중 대부분은 질병, 영양실조, 익사 등으로 숨졌습니다. 일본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군함도를 등재시킨 이후 역사적 사실을 꾸준히 왜곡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산업혁명의 상징성만 부각하여 홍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의 메이지 산업을 상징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의 등재 취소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네스코
전 일본 총리 재임 중 열린 행사 벚꽃을 보는 모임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현지 검찰이 본격 수사에 나서면서 스가 요시히데 정권이 악재에 직면하는 양상이다.
아베 정권 계승을 표방한 스가는 앞서 관방장관으로 재직하는 동안 관련 의혹의 축소, 은폐 사실상 가담했다는 비판을 받았던 만큼 검찰 수사 결과가 정권의 지지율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다. 일본 정부가 매년 봄 각계 인사를 초청해 격려하는 벚꽃을 보는 모임 전날 호텔에 아베 지지자 등을 초청해 열린 전야제 때 식사비 등을 아베 전 총리 측이 일부 부담했다는 것이 최근 다시 불거진 의혹의 핵심이다. 아베는 참가자가 1인당 5천엔씩 회비를 낸 것을 자신의 지역구 사무소 담당자가 걷어서 호텔에 대신 전했으며 식비를 대납하거나 비용을 지원하지 않았다고 부인해왔다. 하지만 행사장 중 한 곳인 도쿄 뉴오타니 호텔의 식비는 1인당 1만 1천엔 정도라서 회비로는 비용을 다 충당할 수 없으며 아베 측의 부족분을 보전했을 것이라는 의혹이 끊이지 않았다. 아베가 퇴임한 지 2개월여 만에 의혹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 최근 도쿄지검 특수부가 아베 비서 등 약 20명을 소환 조사하고 관련 자료를 확보해 분석에 나서는 등 수사가 급물살을 타는 상황이다. 이런 가운데 당시 행사와 관련 있는 아베 총리 주변 인물은 아베 전 총리 측이 식비 일부를 대납했다고 일본 언론에 24일 설명했다. 그는 아베 총리가 작년에 국회에서 일련의 의혹에 대해 답변하기 전에 비서에게 사무소 측이 지출한 것이 있느냐고 물었으나 비서가 지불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허위 설명을 했다고 덧붙였다. 이와 관련해 아사히 신문은 아베 전 총리 측이 2015에서 2019년 전야제 비용으로 916만 원을 부담했으며 돈을 받은 호텔 측이 아베 정치자금관리단체인 신학화의 명의의 영수증을 발급했다고 25일 보도했다. 하지만 정치자금 보고서에 이런 내용이 기재되지 않았으며 정치자금 거래규정법 위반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온다. 요미우리 신문은 아베 전 총리 측이 호텔로부터 받은 영수증을 파기한 것으로 의심받고 있으며 검찰이 연루자의 입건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 아베 총리가 본인이 형사 책임을 추궁당할 가능성과는 별개로 아베 총리의 국회 답변이 허위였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대납을 인정한 아베 총리 주변 인물도 국회에서 허위 답변을 한 것은 사실이라고 언급했다. 검찰 수사와 야권의 공세는 아베 정권을 계승한 스가 총리에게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스가는 올해 9월 16일 취임 기자회견 때 벚꽃을 보는 모임에 관해 추가로 검증할 생각이 있느냐는 물음에 앞으로는 벚꽃을 보는 모임 이런 것은 중단하고 싶다고 반응하며 의혹 확산을 진화하려는 태도를 보였다. 작년에 야당이 관련 자료를 요구하자 내각부가 벚꽃을 보는 모임 초청 대상자 명부를 파쇄하고 디지털 파일까지 삭제했는데 아베를 고발한 시민단체 측은 당시 관방장관이던 스가를 중심으로 총리 관저가 대응한 결과라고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아사히 신문은 전날 열린 저녁 식사 모임의 비용을 아베 씨 측이 일부 부담했다는 의혹이 제기됐고 당시 총리의 답변과 모순도 드러났다.
야당이 공세를 강화하고 있고 뒤를 이은 스가 요시히데 총리의 정권 운영에 타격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다. 사학재단 모리토모 학원이 아베 정권의 입김을 이용해 2016년에 국유지를 헐값 취득했다는 의혹의 여진도 이어지고 있다. 앞서 재무성은 국회의 진상조사가 이어지는 가운데 관련 공문서를 변조해 논란을 일으켰는데 이와 관련해 아베 정권 측이 2017에서 2018년에 국회에서 답변한 것 가운데 사실과 다른 답변이 139건 있었다고 최근 중의원 조사국이 결론을 내렸다. 이와 관련해 오시카 유키히로 재무성 이재국장은 무엇을 가지고 허위로 봤는지는 논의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답변을 한 것은 사실이다. 깊이 사과한다고 24일 중의원 재무금융위원회에서 말했다. 일본에서 오사카시를 없애고 4개의 특별구로 재편, 오사카부와 통합하는 이른바 오사카도 구상안이 5년 만에 다시 치러진 주민투표에서 또 부결됐다. 스가 요시히데 총리와 친밀한 관계로 이 구상안을 주도해왔던 마스이 이치로 오사카 시장이 이를 계기로 정계 은퇴를 선언하면서 일본 학술회의 논란에 이어 스가 정권의 2차 악재가 덮쳤다는 분석이 나온다. 2일 NHK 등에 따르면 지난 1일 총 220만 5,730명의 18세 이상 유권자가 투표에 참여한 결과 반대 69만 2,996표 대찬성 67만 5,829표, 총 1만 7,167표 차이로 구상안은 부결됐다. 개표 작업은 이날 오후 9시부터 시작됐는데 막바지까지 찬반이 팽팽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보수 야당인 일본 유신회와 도구상안을 간판 정책으로 내건 지역 정당 오사카 유신회의 대표를 모두 맡고 있는 마스이 시장은 이날 저녁 구상안을 지지했던 공명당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나의 역부족으로 두 번째 도전에서도 실패했다. 정치인으로서 매듭짓지 않으면 안 된다며 2023년 4월 임기 만료 후 정계 은퇴를 선언했다. 회견에 동석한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도 도구상안에 재도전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해 10년간 이어져온 관련 논의가 이번 투표를 기점으로 사실상 종결됐다. 도구상안은 275만 명 규모의 오사카시를 60만에서 75만 명 규모의 특별구로 개편한 뒤 시 수준의 권한을 위임하고 광역행정은 부로 일원화하는 내용이 골자였다. 찬성 측이었던 일본 오사카 유신회와 공명당은 부와 시간의 이중 행정을 해소할 수 있다고 호소했고, 자민당, 공산당은 시를 없애면 도시로서의 위상이 하락하고 주민 서비스의 품질이 저하된다며 반대했다. 이런 가운데 마이니치 신문이 도구상안이 실현되면 오히려 이중 행정이 심화해 매년 218억 엔의 혈세가 낭비될 수 있다는 오사카시 재정국의 내부 보고서를 보도하면서 여론이 부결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무엇보다 이번 투표 결과가 마스이 시장과 자민당이 야당이던 때부터 친분을 유지해왔던 스가 총리의 정권 운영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일본 유신회를 창당하던 때인 2012년 마쓰이 시장이 아베 신조 전 총리에게 당수직을 제안하면서 당시 관방장관이던 스가 총리와의 인연이 시작됐고 그 이후 두 사람은 밀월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한다. 지방 분권에 찬성해온 스가 총리는 일본 유신회 설립자이자 2015년 주민투표를 주도했던 하시모토 도루 전 오사카 시장과 연합해 오래전부터 도구상환을 지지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